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25년 6월 6일 현충의 미국 증시 브리핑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정상이 전화회담을 가졌다는 소식으로 상승 출발했던 미국 증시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들어서 연일 세금 감면안을 비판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경영자에게 반격을 가하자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 오늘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0.25% 내린 42,319에 거래를 마쳤고 S&P 500 지수는 전장보다 0.53% 내린 5,939를 기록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 전장보다 0.83% 하락해서 19,298에 각각 마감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0.45% 하락해서 5,010을 기록했고 AI 반도체 지수 0.34% 하락해서 1,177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지수들이 모두 하락함에 따라서 월가의 공포지수로 불리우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 VIX는 전장보다 5.74% 올라서 18.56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상승 출발했었는데요. 중국 언론이 미국과 중국의 정상이 전화회담을 가졌다고 보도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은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의 전화통화에 집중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서 이뤄진 전화통화에서 두 사람은 실무단의 무역 협상을 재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 주석이 자신과 멜라니아 트럼프 여사를 중국에 초청해서 자신도 화답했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후 트럼프도 자신의 SNS에서 방금 중국 시진핑 주석과 최근에 합의한 무역 협정의 세부 사항에 대해 논의하는 매우 좋은 전화통화를 마쳤다고 확인했습니다. 이제 희토류 제품의 복잡성에 대한 의문은 더 이상 없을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핵심 산업에 사용하는 자석 제품과 관련해서 중국이 수출 허가 절차를 신속화하기로 했는지 여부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번 통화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양국 정상이 처음으로 공식 접촉한 것으로 마지막 통화는 지난 1월 취임 이전에 이뤄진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통화가 거의 전적으로 무역 문제에 집중됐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란 문제는 논의되지 않았다고 언급했습니다. 다만 중국의 CCTV는 시 주석이 대만 문제에 대해서 경고성 발언을 했다고 밝혀서 양국 간의 입장차도 여전히 존재함을 시사했습니다. 그는 약 1시간 30분 동안의 통화가 진행됐으며 양국 모두에게 매우 긍정적인 결론을 이끌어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긴장이 완화할 것이라는 청신호로 시장에는 호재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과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 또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조만간 중국 대표 측과 협상을 재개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양국이 대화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중국과의 협상은 인도, 일본 및 다른 국가들과의 협상 이후에야 성사될 것으로 본다고 판단했는데요.
그러면서 빠르게 어떻게 결론에 도달할 가능성은 극히 낮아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후 장 들어서 트럼프가 머스크를 대놓고 비판하자 테슬라가 14.26% 폭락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 반전했습니다. 트럼프는 독일 총리가 백악관을 방문해서 기자회견을 하던 도중에 일론과 나는 좋은 관계였다며 하지만 앞으로 그럴지는 모르겠다고 절연을 시사했습니다. 또 일론은 감세안의 세부사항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가 몇 분 후에 자신의 소셜 X에서 트럼프가 법안을 자신이 본 것처럼 말한 것에 대해서 거짓이라면서 그 법안을 내게 한 번도 보여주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또 이어서 몇 분 후에 내가 아니었다면 트럼프는 선거에서 졌을 것이라는 트윗을 다시 올렸는데요. 트럼프가 머스크가 이렇게 공개설전을 벌인 것인데 이 내용은 저희 아버지 영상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테슬라 주가에 미칠 여파는 너무나 자명하다며 지수나 인덱스 펀드에 약간의 영향을 주는 것 외에는 이번 일로 인해서 전체 시장에 의미 있는 여파가 있다고 보지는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테슬라가 이같이 폭락한 것은 트럼프와 머스크의 불화로 로보택시 관련 인허가가 지연될 것이라는 우려 때문인데요. 테슬라가 폭락하자 오늘 주요 기술주도 대부분 하락 전환했습니다. 이날 주가 하락으로 테슬라의 시총은 하루 새 1,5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06조 원이라는 엄청난 거액이 증발했습니다. 오늘 시총 순위도 다시 바뀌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가 0.82% 오르고 엔비디아가 1.36% 하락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다시 시총 1위를 탈환했습니다. 애플은 1.08% 하락했고 아마존은 0.33% 상승, 구글은 0.25% 올랐고 메타는 0.48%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한 브로드컴은 0.44% 하락한 후에 다시 4.2% 애프터장에서 더 빠졌습니다. 실적은 잠시 후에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오늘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2024년 10월 이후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노동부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 24만 7천 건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접수됐으며 이는 그 전주에 23만 9천 건보다 증가한 것으로 시장의 예상치인 23만 5천 건도 훨씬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관세 폭탄으로 노동시장이 둔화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이처럼 노동시장 둔화를 시사하는 지표가 잇따라 발표되면서 6일에 예정된 5월 비농업 부문 고용보고서에 대한 경계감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날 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우리는 중요한 분기점에 다가서고 있다며 생산성 저하와 성장 둔화가 동시에 나타나는 가운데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높은 수준이거나 끈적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어서 시장에서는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점차 확산하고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제 오늘 밤에 공개되는 고용보고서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경제 전문가들은 5월의 비농업 부문의 신규 고용이 11만 건에 그쳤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4.2%로 전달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오늘 특징주를 잠깐 보면 한인 소매업체 파이브빌로우는 강력한 1분기 실적과 현 분기 실적 가이던스에 5.49% 상승했습니다. 달러트리의 주가는 JP모건의 투자 의견 상향에 9.08% 올랐습니다. 또 트럼프와 머스크의 갈등 때문에 미국의 인공지능 AI 방산업체 팔란티어 또한 주가가 8% 가까이 떨어졌는데요. 팔란티어의 창업자 피터 틸은 머스크와 함께 실리콘밸리의 powerhouse인 페이팔 마피아의 핵심 구성원입니다. 트럼프가 소유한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도 오늘 8% 하락했습니다. 한편 미국 나스닥 증권거래소가 내년에 거래시간 연장을 앞두고 한국을 찾아서 국내 증권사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엽니다. 미국 주식에 대한 국내 투자자의 관심이 높은 만큼 직접 한국을 찾아서 투자 유치 기회를 모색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나스닥은 오는 19일 오후 서울 여의도 콘레스트 호텔에서 국내 증권사의 해외 주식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아시아에서 주 5일 24시간 거래 수요 야간 주식 거래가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 과제 및 필수 요건, 패시브 투자 성장 속의 지수 제공자의 역할 변화 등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외신 보도 등에 따르면 나스닥은 내년 하반기부터 거래 시간을 24시간으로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미국의 양대 증권거래소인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 증권거래소는 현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오후 10시 30분부터 다음날 오전 5시까지 정규장 거래가 이루어지며 정규장 앞뒤로 개장 전 거래와 시간외 거래가 운영됩니다. 다음 영상 바로 이어집니다. 힐링가족 여러분, 성공투자 파이팅!